으아, 가자. TSMC 국가, 어? 누구부터 패줄까? 응? 자, 벌써 쉬운 방덱 발견해버렸고, 솔직히 뭐 룬 안 보여줘도 돼. 솔직히 다 알잖아. 어? 아, 가자. 자, 일단 날먹 방덱부터 일단 좀 쳐두고. 어이씨, 쉽지 않아졌다. 제발 오른쪽 왼쪽 죽여주면 좋습니다. 오토. <laughs> 날먹인 줄 알았는데 쉽지 않을 뻔. 왜 이래 이거. 여기서 지는 거 좀 아니지 않나. 응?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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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려 이 썩어 빠질 것. 자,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딱 볼게 폭주요. 응? 폭주요, 폭주. 응? 그러면 우리 이제 신흑뱀으로 스근하게 한번 해결해 볼까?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안 봐도 뻔하지. 폭주요, 폭주. 응? 폭주요, 폭주. 그냥 자, 쭈 쉽다 쉬워. 그냥 쭈 대충 <laughs> 대충 게임 끝. 아, 이거 아, 이거 죽여 그냥. 한, 둘, 셋, 넷. 아, 왜 이렇게 다 안 죽어 조금씩. <laughs> 자, 일단 죽이고 이것도 죽이고. 아, 뭐 조금 들어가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이 정도면 저항까지 좋습니다. 한 대 톡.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오토. 자, 그냥 알아서 죽여라 그냥. 응? 아니 근데 저 시전자가 죽었으면 가방 그냥 꺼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어째서 어? 저 가방이 남아있냐? 겉? 빌대쌤 방덱? 이거 뭐 분류 하나. <laughs> 분류 어딨어? 분류 어딨어 이 새끼들. 어? 분류 어딨어? 분류 어딨어? 응? 이 방덱 아, 말했잖아. 분류 하나선에서 정리라고. 어? 컷! 자, 오토 돌릴게 그냥. 응? 자, 바로 그냥 어? 뒤에서 응원만 해주면 알아서 이겨주는 뭐 그런 시스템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자, 일단 얘만 패면 되거든요. 자, 일단은 타버린만 죽가. 아, 아프다. 벌써 신난다. 그냥 어퍼컷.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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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퍼컷, 아퍼컷, 아퍼컷. 이거 좀 아퍼컷, 아퍼컷. 오케이, 좋고, 좋고. 응? 왜 이리 영 분류가 영, 그 분류가 영, 그 막 힘이 영. 우리 분류 와이란? 와이라노?
왜 이래 이거? 몰라. 생각하기 싫다. 생각하기 싫다. 자, 저당 공덱 넘버 2. 몬스터 보관소 최고의 날먹 공덱. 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쭈. 말해 뭐해, 게임 끝났잖아. 응? 말해 뭐해, 게임 끝났잖아. 자, 오토. 자, 알아서 잡아라. 알아서 패라. 아, 우리 분류는 어째서 공성을 하지 못한 건가? 응? 우리 분류로 이제 안 되는 건가? 어? 아니 분류 날먹 이제 안 되는 건가 이거? 것? 자, 형님들, 저도 이번에 그 방덱을 세웠는데 비조커를 아무튼 신속을 줬어. 이번에 나도 이제 그 야니퍼 방덱을 세웠는데 비조커를, 아 몰라, 그냥 폭탄 걸리고 좋고, 폭탄 걸리고 좋고, 자, 기절 좋고, 어우, 좋고 좋고. 자, 여기서 이거를 확산을, 아, 폭탄을 남겨야지 이 녀석아. 아이, 감다디요, 감다디 이거. 좋아요. 아직 괜찮습니다. 폭탄을 옆으로. 아, 왜 이리 맛이 없냐? 맛이 왜 이렇게 없냐? 이게 지금 폭탄을 넘겨야지 옆에 이 멍청한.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죽으면 안 돼 이거. 폭탄을 넘겨야지. 폭탄, 오케이, 좋아 좋아. 폭탄을 넘겨야지. 폭탄, 아, 씨. <laughs> 폭탄 좋아, 좋습니다. 폭탄 따다다닥. 오, 이거지, 이거지. 자, 공덱과 방덱을 겸용하는 이런 공덱이. 아, 족같은, 야, 족같은 예니스 이거 너프해 이거 씨. <laughs> 내 이거 이 방덱 이거 족같아서 못 보겠어. 이거 보고 있자니 진짜 예니스 방덱 그냥 너프하는 게 서로 서로 간에 오히려 좋을 것 같아. 이거 지금 이 지금 뭐 아무튼 오토 뭐 알아서 잡아 족치고요. 아, 이 방덱 내 들어갈 때마다 느끼는데 이 제정신이 아니야 방덱이. 진짜 이 제정신이 아니야 진짜 이거. 아니 이거 진짜 눕덱으로는 들어가지도 못해요 이 방덱. 그 예니스랑 붕대매랑 뭐 옌병 그 뭐 아무튼 뭐 빛 용병 뭐 이딴 거 해놓으면 그 속덱도 힘들고 눕덱도 힘들고, 아우 진짜 그 이 방덱은 이거 브라크를 넣을까 말까 지금 살짝 고민 중인데, 하, 그러니까 말이죠. 이게 지금 그래 지금 기절 안 걸렸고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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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이게 지금 솔직히 말해서 거의 이겼다고 볼 수 있거든 이게. 자, 이거를 여기다가 영차를 해버리고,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그 좀 반격 좀 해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스를 그냥 쭉 그냥 양념 소스를 쪽쪽 발라놓고 이스까지 써놓고, 오케이, 게임 끝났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지금 안돼 GP. 아, 오토 눌러도 돼, 오토 눌러도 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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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뭐해, 눌러. 자, 쭉, 야, 오토 눌러.
쉽다. 너무 쉽다. 알아, 죽어라. 덥다. 죽어 타오라 그냥 컷. 아, 이거는 솔직히 이거 좀 선턴 잡고 패는 수밖에 없는데, 암만 생각해도 저 방덱 상대로 누워서 가잖아? 그냥 풍자니스한테 하루 종일 참았다가 그냥 바로 그냥 저 새끼는 왜 아직도 너프를 덜 먹... 아이씨, 이거 왜 안 죽어 이거. 좀 굉장히 곤란해. 이러면 안 돼. 큰일 났다 이거 지금. 큰일 났다 데스네. 아, 아니 씨, 뭐, 아니 들어간 지 얼마 됐다고 이걸 또. 들어간 지 얼마 됐다고 이걸 또. 아, 왜 안 죽어 저거 씨. <laughs> 왜 안 죽어 저게. 아씨. 아유, 아이 그냥 거의 아이 또 왜 또 이거 때리라고 해 이거 지금. 아, 족같다 저법 진짜 씨. 어떻게 될 것 같기도 하고. 이 새끼 죽이고 일단. 아! 죽이고 일단. 족같은 스킬 그저. 아, 진짜 족같네 진짜로. 아, 씨. 일단 폭탄 그냥 건다는 마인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폭탄을 일단은 폭탄 걸면은 저 죽거든. 어차피 저 불속 두 개 한 거는 그냥 뭐 알아서 하시고 그냥 이 결국 폭탄 두 개 하면은 일단 죽거든요. 이거를 일단은 이 새끼를 일단 좀 빈사 상태로 좀 만들어 놓고 폭탄 일단 걸어버리면 뒤진 끝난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뺨! 나가라 쓰레기. 이게 안 죽는다고? 불쾌하네. <laughs> 불쾌하네. 아니 탱작을 열심히 해놨네 이거. 응? 근데 안 되지. 몬스터 보관소님 앞에는 그런 잔재주 안 통한다 이 새끼야. 컷. 오토로 자동으로 죽여라. 알았어. 그냥 죽이라고. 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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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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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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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쓰레기 같은 폭탄이 왜 니가 걸려 이 <laughs> 폭탄을 왜 니가 걸려? 체력이 왜 또 니가 체력이 까져? 응? 아, 근데 반사된 폭탄은 저 새끼 공격력으로 들어가 보구만. 컷.
이런 방덱들 보면은 이런 몹들을 안 쓸 수가 없어 이게 지금. 자, 암화랑 빛진, 그리고 룬은 그냥 자동으로 그냥, 자, 암스트라이크 룬은 뭐 뻔하니까 <laughs> 보여줄 필요도 없어 그냥. 자, 기절을 무조건 걸어야 되는 새끼가 지금 오른쪽 왼쪽 가운데 이 새끼 일단 존나 기절 걸어놓고, 오 yes <laughs> 좋고, 자, 반각을 해적이 좀 넣어준 다음에 바로 그냥 이 새끼로 그냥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쫙 때려놓고 게이지 그냥 쭉쫙 쭉쫙. <laughs> 아니 이거 뭐 공덱 나쁘지 않은데? 자, 또 바로 그냥 해정이 갈려주고, 자, 게이지 또 빨아주고, 이 새끼는 그냥 골로 보내고. 아유, 이게 지금 6대 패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이거를 지금 패시브가 안 도네. 패시브가 지금 이거 지금 큰일 났네. 이거 지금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지금 아니 지금 6대 때리는 걸 보여줘야 돼요 이거 지금. 아니 12대 때린 거, 12대 때린 거 이거 지금 아, 안 되는데. 아, 진짜 안 되는데 이거 12대 때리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지금. 아, 패시브 돌았다. 지금 살살 때려. 좋아, 패시브 돌았거든. 일단은 이스로 살살 때려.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자, 간다. 트리트 크라이 몰라, 아무튼 존나 많이 때려 그냥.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 100대 그냥 때리기 컷. 아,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조커 마기는 해놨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조커로 들어가고 싶냐? 왜? 이번에 조커 룬을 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거의 5000대로, 지금 원래 4800대였는데 거의 5000 대충 5000 조금 넘게, 어? 아, 투력 5000이면 대충 잡지 않을까. 이걸로 안 잡히면 다시는 조커를 사용하는 건, 아, 이제 잡히지, 안 되지. 그냥 컷! 안 되지. 이거 안 되지, 안 되지. 바로 그냥 오토. 알아서 해라. 알아서 패라 그냥. 어? 아니 그래, 이게 안 잡히면 이제 조커 안 쓴다고. 어? 응? 아이, 자신이 있으니까 딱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컷 더 웨이지. 다음. 아, 마지막 지금 두 개 뛰기를 하려고 하는데, 아, 지금, 아, 그냥 이걸로 가자. 자, 일단은 암매구리로 삼수로 그냥 짭을 해 일단. 자, 바로 삼수로 게이지를 쫙 쫙 쫙 쫙. 아, 반각이 영 맛이 없게 걸렸는데? 그만 패라. 아씨. 일단 이 새끼 죽이고, 아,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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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지금 죽었고요. 아니, 안돼, 안돼, 안돼. 더 때린 건 안돼 이거.
조금 조진 것 같은, 좀 많이 조진 것 같긴 해 지금. 일단 반각을 한 대, 두 대, 세 대. 아유, 저 상대방 체력이 좀 약해. 좀 잡아볼만한 것 같기도 하고. 게이지 감소 쫙 시키고. 아유, 어떻게 안 되냐 이거? 아니 저기 반각만 들어갔어도 씨 그냥 공승 아니요 이게. 아니 지금 어? 반각만 들어갔어도 씨. 일단 한 대 때리고. 데미지가 약해요 일단 보니까 지금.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힘내. 한 대, 두 대, 세 대. 공각 걸고 일단. 좋아 좋아. 지금 게이지도 그냥 깔아 이 <laughs> So easy. 자, 오늘의 전적 9승 2패. 몬스터보관소 존나 잘해. 오늘 일단 여기까지. 몸바.